레이, 그 백정놈이 곧 우리 쪽에도 들이닥칠 거야.
워낙에 이제 신세계 때 너무 좋았었고 그 다음에 다음에 하면 더 좋아, 뭐 어떤 영화인지 모르겠지만 더 좋아질 수 있다, 더 좋을 것이다라는 그런 부푼 기대, 기대감을 가지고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전 정재가 같이 한다고 그랬을 때 저는 너무너무 좋아했었고, 또 하나는 아, 그러니까 보기 드물게 이 대본이 한, 이렇게 첫 장 넘기면 바로 끝장이 돼요. 그만큼 집중도가 있는 대본.
순삭이군요.
예.
예.
그래서 오랜만에 어? 이 뭐지? 그래서 시작이 된 거죠.
형 역할이 뭔지 또 제 역할이 뭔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궁금하죠.
그래서 진짜 저도 딱 첫 장 딱 열었는데 형 얘기처럼 마지막까지 그냥 후루룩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신세계 때의 캐릭터하고는 또 많이 다르니까 어, 둘이 같이 뭔가를 이제 이 작품으로서 하더라도 뭔가 이렇게 좀 식상한 느낌은 전혀 안 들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다음에 뭐 시나리오가 워낙 재밌었고, 예.
살인 청부업자고 일단 그 사회에서 팽당해서 어쨌든 그런 직업을 갖게 되면서 그 자기가 가진 직업에 대한 그 잘못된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조용히 살고 싶어하는 사람이었는데 어떤 사건으로 연유해서, 예.
무자비한 뭐 추격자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사실 분명한 이유가 있어서 이제 쫓기 시작했고, 그 쫓기 시작한 그 이유 때문에 반드시 처단을 해야만 하는 레이만의 어떤 그런 목적이 있는 거죠.
잘 끝냈다라는 게 참. 내 손에 죽기 전에.
네.
이 영화에 나오는 저 이름에 보면 황정민, 이정재 그리고 박정민이 있어요. 근데 박정민은 왜 안 나왔지 여기에?
지금 궁금해하실 분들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관전 포인트입니다. 빠밤.
어, 너무 궁금해. 과연 박정민 씨가 어떻게 나올지.
아, 예, 맞습니다. 예, 관전 포인트가 박정민 씨라고 해도 전혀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파격 변신을 또 해내더라고요.
어. 그리고 예고편에도 안 나오잖아요.
근데 일부러 그래서 저도 물어봤어요.
그러네요. 감사합니다.
더 이상 쫓아오면 넌 내 손에 죽는다.